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다에서의 새로운 시작이라는 어, 상당히 흥미로운 가능성을 좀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네.
특히 요즘 젊은 세대에게도 주목받는다는 귀어, 그러니까 이제 바다로 돌아가서 새로운 삶을 찾는 현상인데요. 그 여정을 돕는 특별한 장소, 바로 경기도 귀어학교에 대한 자료들을 좀 살펴봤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가 이제 귀어학교 관계자 인터뷰 자료나 뭐 소개 영상, 또 실제 교육 현장 기록 같은 것들을 좀 봤는데요. 이걸 토대로 그냥 정보만 쭉 나열하는 게 아니라 이 학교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 속살을 한번 같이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듣기로는 귀어를 꿈꾸는 분들한테는 거의 뭐 등대 같은 곳이다, 이런 표현도 있더라고요.
네, 그런 비유가 있죠.
그래서 저희 목표는 이 학교가 구체적으로 어떤 교육을 제공하는지, 또 어떤 분들을 위한 곳인지, 그리고 그 육 주간의 과정이 실제로는 어떤 모습일지 이걸 좀 알아보는 겁니다. 귀어라는 선택이 현실에서 어떤 모습일지, 이 학교가 그 과정에서 정말 어떤 역할을 하는지 파헤쳐보죠. 자, 그럼 한번 본격적으로 탐구를 시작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우선 경기도 귀어학교, 어떤 곳인지 기본 정보부터 좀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아요. 이게 이천이십삼 년에 경기도 안산시 대부도에 문을 열었고요. 경기도에서는 유일한 귀어 전문 교육기관이라고 하네요.
맞습니다. 경기도 해양수산자원연구소의 지원을 받아서 설립된 곳이고요. 어, 설립 목적은 역시 귀어를 통해서 뭐랄까 인생 이막을 설계하려는 분들에게 실질적인 어촌 정착 기술하고 지식을 제공하는 것, 이게 주 목적입니다.
그렇군요. 지원 자격도 좀 흥미롭던데요.
이상 육십오 세 이하의 귀어 희망자, 이건 기본이고요. 또 어촌에 살고는 있는데 어업 경험은 없는 그런 비어업인까지 포함이 됩니다.
아, 그럼 생각보다 문이 꽤 넓게 열려 있는 거네요.
네, 그렇죠. 다양한 배경을 가진 분들께 기회를 주려는 그런 의지가 좀 보이는 부분이죠.
네. 그럼 이제 가장 궁금한 부분, 바로 육 주간의 교육 과정인데요. 이게 어떻게 짜여 있는지 전체적인 틀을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총 육 주 과정이 어, 상당히 좀 체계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단 첫 주는요, 해양수산 분야 전반에 대한 이론적 기초, 이걸 좀 다지고 관련 현황을 쭉 둘러보면서 아, 이런 거구나 하고 감을 잡는 시간이에요.
야, 첫 주는 이론과 현장 견학.
네. 그러고 나서 이제 이 주차부터 사 주차까지 딱 삼 주 동안은요, 이게 핵심인데 실제 어업인의 집, 그러니까 어가라고 하죠. 거기에 직접 머물면서 현장 실무를 아주 집중적으로 배우는 실습 기간입니다.
와, 어가에 직접 머물면서 배운다고요?
네. 몸으로 직접 부딪히면서 배우는 거죠. 이게 사실 이론만으로는 얻기 힘든 경험이거든요.
아, 그건 정말 그렇겠네요. 이론만으로는 절대 알 수 없는 그런 귀한 경험이겠어요. 그 다음 오 주차, 육 주차는 어떻게 되나요?
그래서 이제 오 주차에는 그동안 배운 이론하고 실습을 바탕으로 실제 귀어 정착을 위한 구체적인 준비에 들어갑니다.
뭐 예를 들면 창업 계획을 좀 세워본다거나 아니면 지역사회에 어떻게 좀 자리 잡을 수 있을까 이런 현실적인 고민들을 같이 나누고 정보도 얻고 하는 시간이죠.
정착 준비군요.
네, 그리고 마지막 육 주차는 이건 선택 과정인데요. 개인의 필요에 따라서 좀 갈립니다. 해양 레저 관련 자격증이나 뭐 소형 선박 조종 면허 아니면 어업에 필요한 중장비 자격증 취득 지원 과정 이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듣게 됩니다.
아, 이론부터 시작해서 핵심인 현장 실습 거치고 또 정착 준비에 마지막엔 필요한 자격증까지. 와, 정말 촘촘하게 잘 설계된 느낌인데요.
네, 그렇죠.
그렇다면 교육 내용의 좀 더 실질적인 부분, 그러니까 뭘 배우는가, 이걸 좀 더 깊이 들어가 보죠. 어떤 기술이나 역량들을 키우게 되는 건가요?
교육 내용은 정말 철저하게 실용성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단순히 뭐 지식 전달 이게 아니고요. 실제 바다나 어촌 현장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그런 역량을 키우는 데 집중하는데요.
네.
기본적인 해양이나 수산업 지식은 당연히 하고요. 어선에 직접 타서 어업 방식을 경험하는 거. 예를 들면 자망어업 같은 거요.
네.
그물을 이용한 고기잡이 활동을 직접 해보는 거죠. 그물을 걷어올리는 양망 작업이라든지 선박 운항의 기초적인 부분들, 그리고 이거 진짜 중요한데 바다에서는 생명하고 직결될 수 있잖아요. 안전매듭법, 뭐 보호라인 매듭 같은 필수 생존 기술까지 다룹니다.
아, 안전 관련 기술. 이건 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겠네요. 바다는 워낙 예측 불가능한 면이 있으니까요.
맞아요. 정말 중요하죠.
혹시 수산물 처리나 뭐 양식 기술 이런 분야도 배우나요?
네, 그것도 포함됩니다. 잡은 수산물을 어떻게 다루는지, 예를 들어서 장어나 돔 같은 어종 손질하는 법부터 시작해서요. 굴, 뱀장어, 어류 같은 다양한 품종의 양식 기술 기초도 배웁니다.
아, 양식까지요?
네. 이게 단순히 먹이 주는 것뿐만이 아니라 양식장 관리, 또 질병 예방을 위한 방법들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민물에 담가서 기생충 제거하는 담수욕이라든지 황토를 활용하는 법이라든지 꽤 세부적인 노하우까지 접하게 됩니다.
와, 생각보다 디테일하네요.
그렇죠. 그리고 특히 어선에서 쓰는 기계들, 예를 들어 그물 끌어올리는 윈치 같은 장비 있잖아요. 그거 사용할 때 안전수칙이나 전반적인 해상 안전교육, 이걸 굉장히 중요하게 다룹니다.
아까 현장 실습 이야기가 되게 흥미로웠는데 경기도 내 여러 곳을 방문한다고 들었거든요. 구체적으로 어떤 경험들을 하는 건가요?
실습 장소도 그냥 한 곳이 아니라 경기도 내에 어업 현장의 다양성을 좀 보여줄 수 있는 곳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화성이나 안산에 가서 실제 조업하는 어선을 타보기도 하고요. 또 연천 같은 데서는 강이나 호수에서 하는 내수면 어업도 경험해 보고요.
아, 바다뿐만 아니라 내수면까지?
네. 그리고 포천의 송어 양식장이나 여주의 뱀장어 양식장처럼 좀 특화된 양식 현장도 방문을 하죠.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실제 어업인들하고 같이 생활하고 같이 일하면서 책이나 강의실에서는 절대 얻을 수 없는 정말 살아있는 지식, 그 노하우를 체득하는 데 있는 겁니다.
네, 그렇죠.
아, 그리고 갯벌에서 바지락 같은 거 캐는 맨손어업 체험, 이런 비교적 접근하기 쉬운 어업 형태도 경험하고요.
정말 폭넓은 경험을 통해서 어업의 여러 단면을 직접 접할 수 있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요즘 이 귀어 현상에서 젊은 세대, 뭐 소위 젠지 세대의 역할이 좀 주목받고 있잖아요. 혹시 이 학교 교육 과정에도 그런 흐름이 좀 반영되어 있나요?
꽤 좀 적극적으로 반영하려는 노력이 보여요. 예를 들면 아이씨티 기술을 접목한 스마트 양식 기술이라든지 아니면 드론을 활용해서 양식장이나 해양 환경을 모니터링하는 방법 같은 이런 첨단 기술 교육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양식, 드론 활용이라. 야, 이거 확실히 저희가 생각하는 전통적인 어업 이미지라고는 좀 다른데요?
그렇죠. 이게 단순히 고기 잡는 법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미래 어업이 어떻게 될 수 있는지 그 가능성을 보여주려는 거죠.
네.
더 나아가서는 이제 수산물을 온라인 플랫폼 통해서 직접 소비자한테 팔아야 하잖아요. 그래서 디지털 마케팅이나 자신만의 브랜드를 만드는 전략 교육, 이런 것도 강화했습니다. 요즘 에스엔에스 활용 능력이 중요하니까요.
어, 마케팅이랑 브랜딩까지.
네. 또 환경 문제에 민감한 세대라는 걸 고려해서 지속 가능한 어업, 즉 이에스지 경영의 중요성도 강조하고요. 그리고 요즘 특히 수산물 안전성에 대한 우려가 크잖아요. 그래서 경기도에서 자체적으로 방사능 감사 시스템을 운영하는데 그 현황이나 결과를 어떻게 공개하는지 이런 투명한 정보 제공의 중요성에 대한 내용까지 교육에 포함시킨 점은 상당히 시의적절한 대응이라고 봅니다.
안전성 문제, 지속 가능성까지 고려한다니 굉장히 폭넓게 다루네요. 기술 외에 그럼 창업이라든지 실제 정착에 대한 지원도 이루어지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단순히 기술만 가르쳐주고 끝나는 게 아니고요. 배운 걸 바탕으로 어떻게 내 사업을 일구고 어촌에 성공적으로 정착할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한 교육과 지원도 아주 중요한 축을 이룹니다. 수산업 분야 창업 절차라든지 정부 지원 정책은 어떻게 활용하는지, 또 지역 주민들하고 관계는 어떻게 맺어야 하는지 이런 현실적인 조언들이 포함되죠.
그렇군요. 교육생들은 어떤 환경에서 생활하면서 배우게 되나요? 그 규모나 분위기도 좀 궁금한데요.
한 기수당 인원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약 십칠 명 내외로 어떻게 보면 소수 정예 방식으로 운영됩니다.
아, 소수 정예.
네. 그리고 육 주간 합숙 생활을 하면서 교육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조별로 같이 과제를 수행하고 발표하는 과정에서 교육생들끼리 자연스럽게 교류하고 또 협력하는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음, 합숙이면 서로 의지도 많이 되겠네요.
네, 그렇죠. 자료에 나온 실제 교육생 사례를 보면 다른 교육 정보를 찾다가 우연히 지원하게 된 분도 있고 면접에서 한번 떨어졌다가 추가 합격하신 분도 있고 또 뭐 마흔다섯 살에 쌍둥이 아빠로서 새로운 도전을 위해서 입교한 분도 계시고 정말 다양한 사연을 가진 분들이 모여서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소수 정예로 합숙하면서 교육받으면 확실히 교육 효과나 동기부여 측면에서 아주 긍정적이겠네요.
네, 시너지가 있겠죠. 그런데 아까 잠깐 언급하셨지만 제가 듣고 정말 놀란 게 이 모든 과정이 무료라는 점이에요. 숙식비까지 포함해서요. 이게 진짠가요?
네, 그 점이 아마 이 학교의 가장 뭐랄까 파격적인 매력 포인트일 겁니다. 육 주간의 교육비, 숙식비, 그리고 현장 실습비까지 전액 무료입니다.
전액 무료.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실효한 다음에 특정 자격증 있잖아요. 예를 들어 해양 레저 관련 자격증이나 소형 선박 면허 아니면 중장비 자격증 같은 걸 딸 경우에 그 비용의 오십 퍼센트를 또 지원해주는 혜택까지 제공합니다.
와, 이건 정말 대단한 지원인데요. 귀어를 좀 진지하게 고민하고는 있지만 아무래도 초기 자본 마련이 부담스러울 수 있는 분들, 특히 젊은 층에게는 진입 장벽을 확 낮춰주는 그런 조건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전폭적인 금전적 지원 외에도 귀어학교가 주목받는 이유가 더 있는데요. 아까 이야기 나눈 것처럼 젠지 세대의 가치관이나 특성을 반영한 교육 내용이 일단 중요합니다. 디지털 기술 활용 능력, 뭐 스마트 양식이나 에스엔에스 직거래 판매 같은 거요. 이런 걸 키워주고 이에스지 교육을 통해서 지속 가능성에 대한 고민도 같이 나누는 거죠.
일과 삶의 균형, 그 소위 워라밸에 대한 고려도 있다고 아까 잠깐 말씀하셨죠?
네, 예를 들면 아까 말씀드린 갯벌 체험 같은 맨손어업의 경우 이게 상대적으로 노동시간이 짧거든요. 그래서 워라밸을 중시하는 분들에게는 좀 매력적일 수 있다. 이런 점을 보여주기도 하고요.
아하.
물론 양식업이나 어선어업처럼 정말 고된 노동과 긴 시간이 필요한 분야의 현실도 명확하게 전달합니다. 왜곡하면 안 되니까요. 중요한 건 뭐냐면 젠지 세대가 가진 창의적인 아이디어나 기술을 어업이라는 분야에 접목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열어주려고 한다는 점인 것 같아요.
네, 그렇군요. 혹시 실제 졸업생들의 성공 사례 같은 게 있다면 귀어를 고민하는 분들에게는 더 큰 동기부여가 될 것 같은데요. 어떤 사례들이 좀 있나요?
네, 그 자료에 보면 주목할 만한 사례들이 몇 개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스물여덟 세의 김민준 씨라는 분은 원래 아이티 회사원이셨대요.
아, 아이티 회사원이요?
네. 근데 이 귀어 학교를 통해서 귀어를 했고 지금은 대부도에서 아이티 기술을 접목한 스마트 굴 양식장을 운영하면서 꽤 주목받고 있다고 합니다.
와, 아이티 기술을 굴양식에 접목한다니 신기하네요.
그렇죠. 또 다른 사례로는 서른두 세 이하늘 씨라는 분인데 이분은 어촌 체험이랑 해양 레저를 결합해서 바다 클래스 같은 프로그램을 개발했대요. 이게 젊은 층을 대상으로 꽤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고 하고요.
어촌 자원을 활용해서 새로운 관광 상품을 만드는 시도네요. 이것도 정말 인상적입니다.
기존 어업과는 좀 다른 방식으로 가치를 만들어내는 모습이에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이분들처럼 젊고 새로운 시각을 가진 졸업생들이 어촌에 들어오면서 디지털 기술 도입을 좀 촉진하고 관광이나 가공, 유통 같은 다양한 방식으로 산업의 외연을 확장하는 데 기여하고 있는 거죠.
네.
이게 단순히 뭐 경제적인 활력을 넘어서서 어촌 공동체의 새로운 문화를 만들고 또 세대 간의 디지털 격차를 줄이는 그런 긍정적인 효과로도 이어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하지만 어업이나 수산업이 어, 겉보기와는 달리 현실적으로는 매우 어렵고 힘든 분야라는 점도 우리가 간과할 수는 없을 텐데요. 학교에서는 이런 부분에 대한 현실적인 조언이나 뭐 준비 과정 이런 것도 좀 강조를 하나요?
네, 그 점을 매우 중요하게 다룹니다. 막연하게 뭐 장밋빛 환상만 심어주는 게 아니라 현실을 좀 직시하도록 돕는 역할, 이걸 강조하는데요. 소스에서는 학교를 망망대해에서 만나는 등대지기 같다고 비유를 하더라고요.
등대지기요?
네, 그러면서 어업이나 수산업 분야에서 전문가로 성장하기까지 육상 분야보다 어쩌면 이 배 이상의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 이런 점들을 솔직하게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학교 교육을 통해서 기본기를 탄탄하게 다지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강조하고요. 또 처음부터 너무 무리하게 큰 규모로 시작하지 말고 좀 작은 규모로 시작해서 경험을 쌓아라. 이런 식의 현실적인 조언을 통해서 실패 위험을 줄이도록 돕는 거죠.
아, 그게 정말 중요하겠네요. 졸업하고 나서도 혹시 지속적으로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되는지도 궁금한데요.
네, 있습니다. 졸업생들을 위한 심화교육, 그러니까 보수교육 과정도 운영을 합니다. 특정 분야에 대해서 좀 더 깊이 배우고 싶은 졸업생들에게 추가적인 교육 기회를 제공하는 거죠.
아, 보수교육이요?
네. 근데 여기서 또 흥미로운 점은 한번 특정 분야의 심화교육을 들었더라도 다음 해에 만약 다른 분야의 심화교육이 열리면 또 지원해서 배울 수 있다는 거예요.
오, 계속 배울 수 있군요.
네, 지속적인 역량 강화를 지원하는 그런 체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나눈 이야기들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이 경기도 귀어학교라는 곳은 바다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는 분들에게 정말 실질적인 기술과 지식을 제공하는 교육기관이다.
네.
특히 육 주간의 교육, 숙식, 실습이 전액 무료라는 어, 정말 파격적인 지원이 눈에 띄고요. 전통적인 어업 기술뿐만 아니라 스마트 기술, 디지털 마케팅, 또 지속 가능성 같은 현대적인 가치를 교육에 통합해서 젊은 세대의 참여를 유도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단순한 기술 전수를 넘어서 성공적인 정착을 위한 종합적인 지원 시스템을 갖추려고 노력한다는 점. 이게 핵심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좀 주목해 볼 점은요. 어, 여러분께서 직접 귀어를 계획하고 있지 않더라도 이 사례가 던지는 시사점이 있다는 겁니다. 전통적인 일 차 산업 분야가 어떻게 시대 변화에 발맞춰서 혁신하고 또 새로운 세대를 유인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기울이는지 보여주는 아주 구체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죠.
네, 그렇죠.
그리고 또 지역사회의 활력을 불어넣기 위한 창의적인 접근 방식이기도 하고요.
그렇군요. 단순히 어업기술학교라는 틀을 넘어서 어떤 산업의 변화와 적응, 그리고 지역 활성화라는 좀 더 큰 맥락에서 이걸 바라볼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직업교육이 앞으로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도 좀 생각해 볼 거리를 던져준다는 거예요. 실질적인 현장 경험하고 미래 산업 트렌드, 예를 들면 스마트 기술, 이에스지, 온라인 플랫폼 활용 같은 것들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결합할 수 있는지 그 모델을 보여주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아, 그러네요.
이런 접근 방식은 비단 어업뿐 아니라 다른 많은 분야에도 적용될 수 있겠죠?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여러분에게 특별히 흥미롭게 다가온 지점은 어디였을까요? 각자의 관심사에 따라서 아마 다른 부분이 와닿을 수 있을 겁니다.
결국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경기도 귀어학교는 단순히 기술을 가르치는 곳, 그 이상인 것 같습니다. 변화하는 시대 속에서 새로운 삶의 경로를 모색하는 사람들에게 정말 현실적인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우리가 좀 익숙하게 생각했던 그 바다라는 공간이 품고 있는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는 하나의 좋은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저희가 살펴본 자료 중에는 이런 내용도 있었어요. 기후변화의 영향으로 우리나라의 주요 해조류인 김 있잖아요. 그 김 양식에 적합한 지역이 점차 북쪽으로 이동할 수 있다는 예측이었습니다.
아, 기후변화 영향까지.
네. 현재 귀어학교는 지금 당장의 필요와 기술에 초점을 맞춰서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지만 만약 앞으로 해양 환경이 우리가 예상하는 것보다 더 빠르고 예측 불가능하게 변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미래의 귀어 세대가 이런 불확실성에 더 잘 대비할 수 있도록 이 귀어 교육은 또 어떻게 진화해야 할까요? 단순히 현재의 기술을 전수하는 것을 넘어서 미래 환경 변화에 대한 어떤 적응력이나 문제 해결 능력을 키워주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지 않을까? 뭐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게 됩니다.
네, 정말 미래를 내다보는 중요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눈 이 깊이 있는 이야기가 여러분께 유익한 어떤 영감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잔잔하게 또 때로는 아주 역동적으로 변화하는 바다처럼 여러분의 삶 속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향해 나아가는 그 여정을 저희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욱 흥미로운 탐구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